우와, 이 금방 스피어 금지인데 스피어 피싱인 줄 알았더니 그냥 수영하고 있네. 상남자네. 상남자야. 아니, 뭐 조롱 망했어요. 예. 뭐 수일이 어쪽에서 오는지 몰라도 여기도 난리, 여기도 난리, 저 끝자리도 난리. 아니, 여기는 뭐 삼백육십 도 다 난리지. 오늘, <laughs> 오늘 방향이 어느 쪽이야? 바람은 별로 안 부는데 뭐 낚시 불가인데 이거 큰일 났는데. 뭐, 뭐 녹록치 않을 건지는 알고는 왔지만 이거 뭐 완전히 저 낚시해도 안 되는데 지금 저 앞에 전부 다 저 하얀색 물거품이라 갖고 그냥 뭐 완전 시간 때우는 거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리고 하얀 거품띠가 이게 앞에만 있으면은 장타 쳐서 하면 되는데 이게 뭐 지금 쫙 여기까지 있어갖고 아이고야. 이 아래는 괜찮나? 한번 볼까요? 아, 철수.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도착과 동시에 바로 철수 결정을 내렸어요. 역시 조롱 심심하다고 오는 데가 아니에요. 아이고 뒤야, 집에 가자. 아이고, 어제 세 시간 자서 기운도 없는데 잘 됐다. 집에 가자. 예, 여기가 제가 가고 싶다고 한 데고 여기를 타고 내려가야 돼. 구십 도 아니죠? 한 팔십 도? 어, 칠십오 도 되겠네. 저기를 한번 내려가 볼까? 아니면 여기가, 여기가 몇 미터나 되려나? 한 십오 미터 되나? 그냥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 잡으면 어떻게 들어 올리지? 아, 오늘 일진 사납다. 아, 여기다 밧줄 묶고 여기 보면은 계단을 다 파놨어요. 아이고, 이렇게, 아유야야야야, 이렇게 보면, 예, 여기, 아이고, 보여요? 예, 빛이 햇빛이 됐다. 여기 계단 파인 거 보이시죠? 예. 내려가도 되고, 여기도 있네. 사다리 이제 걸으려고 여기다 해놨네. 예, 줄 잡고 가는 게 안전하죠. 예, 그냥 한 방에 내려가는 수가 있어요. 아, 딱 좋네. 여기가 느낌이 좋아요. 여기가 계속 보지만 저희가 좋아요. 아, 이렇게 파도가 오면 이 안에 물이 고여 있잖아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 와갖고 해서 살짝 멈춘다고 해요. 파도가 좋죠? 좋아요.
예, 나는 그거 말고 어디로 가야 되나? 그냥 한량 없이, 정처 없이, 한량 없이 계속 갯바위 따라 가고 있어요. 어디 나는 뭐 높은 데서 해도 되니까. 아, 맙소사, 뭐 가봐야 답이 없네. 가봐야 답이 없네. 뭐 그냥 이 동네는 전부 다 물거품에 난리네 난리. 아이고, 산상 저기 올라가서, 예, 왔으니까 한 마리는 잡고 가야죠. 딱 블랙 한 마리만. 오케이. 아, 어제 캐서린 가서 빵 때렸는데, 씨. 완전 무입질. 블랙도 못 잡았어요. 아니, 아예 아예 입질을 못 받았어요. <laughs> 아무튼 good luck.